자, 저리 가시고. 음. 자, 원래 이제 이번 주에 방송이 원래, 어, 원래 시간이 안 될, 안 될 줄 알았거든. 어, 이번에 어제 이제 또 일이 좀 잘 마무리가 돼서, 어, 어, 어제는, 어, 방송을, 어, 시간이 없어서 못했어. 어, 시간이 없어서 못했고, 어, 오늘은 이제 뭐 한가하니까 어, 방송을 하고, 어, 어차피 저 뭐야 패키지 분들은 계속 표가 나가. 어, 표가 나가기 때문에 방송이 없어도, 어, 뭐야 표는 나가니까 참고들 하시고, 어. 자, 아무튼 저 뭐야 우주분들은 항-, 우주분들은 항상 있지 기준을 있지. 음. 항상 내가 코멘트 표에다가 코멘트에 적어. 어, 우주분들은 항상 기준을 골라서 가라고. 어, 이거 배당 얼마 차이 안 나거든. 어. 자, 보자. 어. 프로토가 만약에 팔 점 오 기준, 팔 점 오 기준이야. 어. 근데 우주분들은 기준을 선택을 할 수가 있잖아. 뭐 칠 점 오든 오, 오버면 뭐 칠 점 오로 내려서 가고, 언더면 뭐 팔 점 오 기준이니까 구 점 오 언더로 올려서 가고. 음. 이게 내려서 가도 프로토랑 배당이 거의 비슷해. 어, 거의 비슷하다고. 어, 그래서 확실히 우주분들이, 어, 적중 확률이 되게 높지, 프로토보다. 대신에, 어, 그 배당 욕심, 욕심 내지 말라고. 그 몇, 몇, 어? 영 점 사 배, 영 점 오 배 그 먹으려다가 씨야 뿌라지면 기분 더럽잖아. 어, 그지? 어, 그러니까, 어, 오늘 방장은 이제 셀프 오버로 갔는데, 어, 방장은 십일 점 오였어. 어, 근데 결국은 십일 점으로 끝나, 십일 점으로. 어, 그래서 우주분들은 먹었을 거야, 아마. 음. 자, 아무튼 간에 가보자고 해. 어. 그래서, 어, 그 영 점, 영 점 오, 영 점 오, 영 점 사 뭐 이런 배당 더 먹으려고, 더 먹으려고 배당 프로토랑 똑같이 가지 말라고, 우주분들은. 왜 우주에서 하는데, 씨부레 혜택 좋으니까 우주에서 하는 거 아니야. 그 혜택을 살려야지. 그지? 자, 아무튼 뭐 방장은 뭐 못 먹어 상관없어. 어, 우리 패키지 분들만 잘 먹으면 돼. 어, 아시겠죠? 어, 자, 가보자. 어. 자, 니온, 어, 야구. 자, 어제, 자, 이 경기, 어, 야, 이 원사이드 한 경기가, 어, 경기가 나와야, 나와야 할 경기인데, 어, 어, 뭐, 씨발, 어, 삼 대 일로, 어, 겨우 이겼다. 어. 자, 오늘은 이제 가토 대, 가토 대 다카나시야. 어, 이 난타전이 나올 확률이 높아. 어, 난타전이 나올 확률이 높다. 그래서 일단은 뭐, 하, 최근 뭐 니온 불펜 보면은 존나 안 좋아. 어, 되게 어지러워, 씨발. 어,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오버. 음, 그리고 라쿠텐. 어, 자, 이 경기는 어제 잘했어. 라쿠텐이 잘하다가 씨, 그 실책 때문에 와르르 무너진 거 아니야. 어. 아사무라 이 씨발 새끼. <laughs> 갑자기 이름 생각나네. 어제 아사무라 때문에 <laughs> 씨발 와르르 무너진 거 아니야. 근데 오늘, 오늘은 확실히 라쿠텐이 좀 우세해 보여. 음, 우, 우치기도 하고, 어, 이 와쿠이, 어, 와쿠이 원래, 어, 이 와, 와쿠이 반대는 개구리거든. 어, 근데 원래 이제 와쿠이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은 뭐 홈에서, 홈에서도 잘하긴 하는데 한 유월 되잖아. 한 유월, 어, 후반, 유월 후, 유월 후반부터, 어, 홈에서도 개 터진다. 어, 얘가 체력적인 문제가 확실히 있거든. 그래서 트레이너가 얘 체력 관리를 잘 해주는데도, 어, 어, 뭐 몸이 안 따라주는데 어떡해. 어, 얘가 더위에 존나 약한 친구야. 어, 그리고, 어, 라쿠텐이 오늘 물고 늘어지면은 와쿠, 와쿠이는 그냥 와르르 무너질 거야 아마. 어, 그래서 일단은 뭐 확실히 뭐 불펜은 주니치가 강하지만은, 어, 선발에서 오늘 선발에서는 확실히 라쿠텐이 우위에 있어. 그래서 라쿠텐 승. 자, 그리고, 어, 세이브, 어, 한신. 자, 이토 사, 마사시. 어, 이 친구가 오-, 어, 원래 이제 선발했던 친구인데, 어, 작년에 전반기 때 선발에 자, 자주 나왔지. 어, 근데 계속 실점이 있어, 있어가지고 이제 그 한신 그, 어, 나이 높으신, 어, 유명한 감독이, 어, 불펜으로 내렸지. 어, 그때부터 쭉 불펜에 있다가 이제 오늘 드디어 선발로 이제 등장하는데 어떨런지 모르겠다. 원래 이토 항상 뭐야 잘 나갈 때는 진짜 잘했지. 어, 잘 나갈 때는 잘했는데, 어, 아무튼 뭐, 어, 오늘 세이브도 와타나베라, 어, 분명히 한, 한신이 공략할 수 있는 그런 선발 투수고, 반대로 이토 같은 경우는 지금, 어, 부 쉬다가 나온 상태라, 어, 호투할 가능성이 높긴 해. 어, 그리고 최근에 지금 세이브가 또 빠다가 좀 안 터져. 근데 어제, 어제 또 후반에 또, 어, 빠다가 살아났지만은, 음, 아무튼 되게 어려운 경기야. 어, 어렵다 씨발. 어, 씨발. 어, 어, 갈 거면, 어, 한시서. 어. 방장에 있지. 어, 이렇게 오래 쉬다가 나온 경기는 절대 안 가. 선발. 어, 뭐 데뷔전, 복귀전, 어, 처음에는 안 간다고 무조건. 한번 보는 게 맞아. 어. 그리고 뭐 좋은 경기들 많잖아 오늘. 어, 굳이 뭐 한신 세이브 경기를 갈 필요가 없지. 자, 지바하고, 어, 지바하고 히로시마 어제 뭐 <laughs> 지바 존나 웃긴 팀이야, 하여튼간. 어. 자, 아무튼 뭐 니시노 대 오세라인데 원정 오세라 씨발, 어, 절대 안 믿는다. 아, 어, 그리고 반대로 최근 그래도 니시노가 나름 잘해주는데, 어, 어쨌든 니시노다. 아, 그래서 음, 뭐 치고받고 할 경기가 될 것 같긴 해. 어, 그래서 절대로 이 경기는 투수, 투수전이 안 나올 것 같아. 어, 그래서 오버. 히로, 일단 뭐 히로시마 승해. 오버. 음. 그래도 확실히 히로시마가 더, 어, 불펜도 많이 좋고, 어, 지바는 항상 불펜이 불안하지. 어, 그리고 오늘 선발도 불안한데, 씨발, 불펜까지 불안하면은 못 가지. 어, 프렌도 못 가. 갈 거면 시원하게 그냥 히로시마 승해. 많이 오버. 어. 그리고, 어, 오릭스. 어. 자, 요거. 어. 야, 이 씨발, 오릭스 한신한테 개 처맞고, 어. 자, 아무튼 뭐 타지마 대 잭슨인데, 어, 확실히 뭐, 타지마는 못 믿지. 어, 이 타지마는 매번 실점이 있는 친구고, 그리고 피홈런이 많아, 이 타지마가. 어, 그리고 요코 같은 경우는 또 런타자가 많은 선발 라인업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요코승. 음. 자, 그리고 소뱅. 음. 소뱅 요미. 자, 어, 이 씨발 마에다, 어, 마에다주, 어, 홈 경기 씨, 아니, 어, 홈, 홈, 홈일 때, 어, 지린다. 어, 공이, 공이 씨발 마구다, 마구. 어. 아무튼 뭐, 어, 최근 그래 소뱅이 퐁당퐁당인데, 이 퐁당, 어, 저 소뱅 승이 맞는데, 이 퐁당퐁당이 조금 걸린다. 어, 이거는 알고 가세요. 음. 자, 그리고 국야, 아, 개 족같은 국야, 씨발. 아. 자, 케이티. 롯데. 자, 경기는 뭐 케이티 승이지 뭐. 아, 케이티 승. 어. 그리고 키움, 어, 엔씨. 자, 홈 영, 어, 영민이, 어, 무시하면 안 돼. 무시하면 안 된다. 어, 안 되는데, 아, 참, 씨발, 어려운 경기다. 어. 라일, 라일리도 최근에 좀 안 좋거든. 근데 영민이 또 홈에서 잘한단 말이야. 어. 그리고 또, 어제 키움이 이 대 이로 물을, 어, 저, 지지 않았잖아, 아무튼. 어, 아무튼 되게, 갈 거면 한번, 어, 갈 거면, 어, 갈 거면, 시원하게 키움 옆에 때려봐라. 음. 자, 그리고, 어, 하나, 어, 두산, 어, 자, 경기는, 어, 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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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그리고, 어, 엘지, 어, 스. 자, 이 경기는 뭐, 와, 씨발, 칠 점 오지. 아, 이게 팔 점 오면은 씨발, 언더 할 만한데, 어. 아무튼 뭐, 팽팽, 팽팽하게, 어, 흘러갈 것 같다. 어, 언더, 어. 그리고, 음, 기아, 어, 기아, 삼성, 어, 씨발, 어, 기아승, 어, 오버. 자, 이렇게 분석을 해왔고, 어, 패키지, 어, 이용하실 분들은 영상 아래 보시면은 오픈방 링크 있습니다. 어, 그거 누르, 누르셔가지고 타고 들어오셔 오시면 돼요. 어, 오셔가지고, 어, 뭐, 저거 뭐야, 어? 어, 아, 씨발, 이거 키우면 되지. 어, 여기 있잖아. 어, 공이사. 어, 읽어보시면 돼요. 예? 음, 예, 패키지에 대한, 대한, 대한 내용 나와 있으니까 읽어, 읽어보시면 된다고. 어. 자, 어, 그리고 씨발, 어, 제발 좀 씨발 개인톡 좀 하지마. 개인톡. 그 미패키지 분들. 어, 응? 어, 미패키지, 패키지 분들은 개인톡 하셔도 되는데, 미패키지 분들은 개인톡 하지 말라고. 어? 왜 씨발, 어, 어? 어, 저 언제야? 일요일날? 일요일날인가? 아무튼 그날 소뱅 내가 분명히 얘기했어요. 어? 일요일날인가? 토, 토요일날인가? 어, 그날 소뱅, 어, 소뱅이 분석대로 하면은 소뱅승이 맞는데 오늘은 어려워 보인다고. 그래서 프렌으로 불러줬어 내가 그날. 소뱅 가지 말, 말라고. 근데 씨발 소뱅 가고 왜, 아니 방송에서도 내가 분명히 소뱅 가지 말라 했는데 왜 씨발놈이, 어? 소뱅 한 폴락 났네요. 왜, 어, 이 씨발 개인톡으로, 어, 잠깐만. 개인톡으로, 어, 왜 소뱅 한 폴, 한 폴락이네요. 이거를 나한테 왜 보내, 이 씨발놈아. 내가, 어, <laughs> 내가 씨발 방송에서도 씨발 소뱅 어려워 보인다고 얘기를 해줬는데. <laughs> 그 새끼가, 어, 그 새끼가 이, 이 새끼야. 이거 씨발 이 새끼라고. 알아서 나갔네, 씨발. 아, 욕하면 안, 안 되는데. 아, 족같네, 씨발. 자, 어. 자, 아무튼 간에, 어, <laughs> 이따 봅시다. 어. 아, 뭐야. 어, 이따 봅시다. 에? 음. 아, 왜 안 되냐, 이거? 야, 왜 렉 먹었노? 어? 왜 렉 먹었냐? 야, 야, 씨발, 십일 분 방송했는데 이거 멈추면 안 돼. 이거 렉 먹었어. 어? 뭐야? 어휴, 다행이다, 씨.